이천십팔 년 겨울 진짜 뜨거운 것이 온다. 보드라운 베스타 발열조끼. 누르는 즉시 판 전체를 데워주는 면상 발열체. 무려 다섯 군데서 뜨끈뜨끈. 이 수많은 얼음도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초강력 통발열. 통째로 데워드리니까 겨울철 추위에 출퇴근하는 직장인들도 착용만 해주면 후끈후끈. 칼바람에 맞서 새벽에 등교하는 아이들도 착용만 해주면 뜨끈뜨끈. 추위 많이 타는 나이 드신 부모님들도 가볍게 입어만 주면 따뜻하게. 찬바람 맞으며 일하시는 분들도 조끼 하나만 입어도 온몸이 후끈후끈. 올겨울 칼바람 혹한 걱정 없이 온몸을 뜨끈뜨끈 후끈후끈. 판 전체를 데워주는 획기적인 신소재 면상 발열체. 복부, 허리, 뒷목까지 무려 다섯 군데서 후끈후끈 데워주니까 말 그대로 통난방, 통발열. 잠수복 소재로 사용되는 고급 네오프렌 소재. 보온 효과가 탁월한 우분 안감이 편안함과 보온성을 동시에. 얇지만 강력한 방한, 발열, 보온 효과. 정장은 물론 캐주얼, 그 어떤 옷에도 가볍게 입은 듯 안 입은 듯 편안한 착용감. 버튼 하나면 원하는 대로 강중량, 온도 조절은 기본. 알아서 온도를 높이고 낮춰주는 자동 온도 조절 기능까지. 여기에 디씨 직류로 전자파 걱정까지 NO! 커피나 물을 쏟아도 쓱 닦아만 주면 끝! 백삼십 그램 초경량 배터리라 부담없이 기존에 사용하던 그 어떤 보조 배터리와도 호환 가능. 충전도 편하고 발열도 편안하고 휴대까지 간편하니까 겨울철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물론 등산, 골프 등 겨울 레저를 즐기는 분들, 야외에서 칼바람 속에서 일하시는 분들, 여기 평소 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이나 실내에서 난방비가 부담됐던 분들까지 올겨울에는 추위 걱정 없이 뜨겁게 화끈하게 기분 좋게 놓치지 마십시오. 이천십팔 년 겨울 추위를 화끈하게 날려버릴 보드라운 베스타 발열조끼 본체. 배터리까지 파격 특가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지금 전화주세요. 춥다, 춥다, 진짜 춥다. 뼛속까지 파고드는 칼바람, 온몸이 으슬으슬 끔찍한 혹한. 이제 화끈하게 날려버리겠습니다. 보드라운 베스타 발열조끼.
첫째, 누르는 즉시 뜨끈뜨끈. 누르는 즉시 첨단 자동 발열 시스템이 급속으로 데워주니까 몸 전체가 뜨끈뜨끈. 버튼 하나면 원하는 대로 강중량, 온도 조절은 기본. 디씨 직류로 전자파 걱정까지 NO! 추위 걱정 없이 뜨겁게 화끈하게 기분 좋게.
어우, 이거 하나 입었다고 이렇게 따뜻하네. 야외 온천에 온 것 같아요.
둘째, 강력한 통난방, 통발열. 판 전체를 데워주는 획기적인 신소재 면상 발열체. 복부, 허리, 뒷목까지 무려 다섯 군데서 후끈후끈 데워주니까 말 그대로 통난방, 통발열. 이 수많은 얼음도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초강력 통발열. 후끈후끈 데워주니까 찬바람이 쌩쌩 부는 야외에서도 온몸이 후끈후끈.
이거 하나 입었다고 후끈후끈하네요. 너무너무 좋아요.
셋째, 고급스러운 디자인. 잠수복 소재로 사용되는 고급 네오프렌 소재. 보온 효과가 탁월한 우분 안감이 편안함과 보온성을 동시에. 얇지만 강력한 방한, 발열, 보온 효과. 정장은 물론 캐주얼, 그 어떤 옷에도 가볍게 입은 듯 안 입은 듯 편안한 착용감.
이렇게 하루 종일 후끈후끈한데 뭐하러 보일러 틀겠어요. 덕분에 난방비 많이 아꼈습니다.
넷째, 올겨울을 뜨겁게. 겨울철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물론 등산, 골프 등 겨울 레저를 즐기는 분들, 야외에서 칼바람 속에서 일하시는 분들, 여기에 실내에서 난방비가 부담됐던 분들까지 올겨울 칼바람 혹한 걱정 없이 온몸을 뜨끈뜨끈 후끈후끈.
겨울철엔 추워서 낚시하기 정말 힘든데 이 조끼 하나 입었다고 이렇게 후끈할 줄은 몰랐습니다. 와, 정말 따뜻하고 좋네요.
이천십팔 년 겨울 진짜 뜨거운 것이 온다. 보드라운 베스타 발열 조끼. 눌러만 주세요. 누르는 즉시 뜨끈뜨끈 첨단 자동 발열. 이 수많은 얼음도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초강력 통발열. 통째로 데워드리니까 겨울철 추위에 출퇴근하는 직장인들도 착용만 해주면 후끈후끈. 칼바람에 맞서 새벽에 등교하는 아이들도 착용만 해주면 뜨끈뜨끈. 추위 많이 타는 나이 드신 부모님들도 가볍게 입어만 주면 따뜻하게. 찬바람 맞으며 일하시는 분들도 조끼 하나만 입어도 온몸이 후끈후끈. 올겨울 칼바람 혹한 걱정 없이 온몸을 뜨끈뜨끈 후끈후끈. 놓치지 마십시오. 이천십팔 년 겨울 추위를 화끈하게 날려버릴 보드라운 베스타 발열조끼 본체. 배터리까지 파격 특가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보드라운 베스타 발열조끼. 지금 전화주세요.